오늘은 잘나갔던 커플 유튜버였으나 가정폭력으로 불타오르고 있는 국제커플 진앤쥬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채널명 진앤쥬스는 한국인 남편 고한과 미국인 아내 세로즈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로 2019년 10월 5일 유튜브 활동을 시작했고 현재 구독자 수는 89만 명이라고 한다. 남편 이름을 발음할 때는 매우 신중해야 할 것이다. 이 둘은 운명적으로 만나게 되었다고 하는데 세로즈가 교환학생으로 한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이태원에 있는 지하철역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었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다고 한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전부 구라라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겠다. 본격적으로 유튜브 활동을 시작한 진앤쥬스는 한국어 테스트나 소소한 몰카를 하며 영상을 올렸고 이들의 사랑이 화면 너머의 시청자들에게까지 전해졌는지 유튜브 활동을 시작한 지 2달 만에 구독자 1만 명을 넘기며 승승장구를 하게 된다. 하지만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아 점점 썸네일과 영상 주제를 자극적으로 만들어내기 시작했고 보기만 해도 불쾌해질 만큼 어그로를 끌고 다녔다고 한다. 이 바닥에서 생존하기 위해는 어그로를 끌어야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건 선을 조금 넘지 않았나 싶다. 고한과 세로즈는 유튜브 촬영을 하며 행복하게 살 것만 같았다. 하지만 2022년 4월 26일 세로즈가 충격적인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 바로 남편인 고한이 한국으로 갑작스럽게 떠난 뒤로 미국에 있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다고 밝힌 것이었다. 한국과 미국에 있는 수많은 구독자들은 큰 충격을 받았으며 수많은 추측을 했으나 제대로 된 정황을 파악하기가 힘들었다. 하지만 2022년 6월 4일 남편인 고한이 자신의 개인 채널에 잠적한 이유에 대해 해명 영상을 업로드했는데 그 내용은 상상 그 이상의 충격을 구독자들에게 선사했다. 고한은 세로즈로부터 수없이 가정폭력을 당했으며 뜨거운 고데기로 자신의 옆구리를 지져 화상 흉터까지 생겼다. 평소에 세로즈가 가스라이팅을 시전했다. 진앤쥬스라는 회사를 만들어 세로즈가 모든 수입을 가져가 버려 경제적으로 고립시켰다. 이 영상에서 말하는 모든 것들이 진실이라고 맹세한다고 밝혔다. 또한 그는 지하철에서 만난 것이 아닌 만남 어플인 틴더에서 서로 알게 되었으며 오른쪽 팔과 얼굴에 새긴 문신도 자기가 원해서 한 것이 아닌 그녀가 시킨 것이라고 영상의 내용이 주작이라는 것을 밝혔다. 마지막으로 해명 영상의 마지막에는 세로즈가 자신의 가정폭력을 인정한다는 내용이 담긴 녹취록을 공개했는데 해당 녹취록을 한번 듣고 오겠다.
But for you, if something goes wrong, if I decide to not keep up with my end of the part, all you have is you don't have scars left on your body. You just have me leaving or some shit, like a divorce. Me,
I'm saying like that's not gonna happen because also like
no, that's the part where I think you don't understand is that for me, I went through some shit that left scars on my body. I
Mm-hmm.
get Aggressive and irrational. You get violent.
For me, the preventative measures that I can take is one, putting cameras in the house. I'm giving you all the access to that. And then two, I'm actually going to be getting a job.
That's all cool and that's all good, like, ways to try, but it's not direct solutions. It's a fucking cycle.
It has to be the last time.
It has to be, but like it's always said at urgent times, it has to be the last time and it will be the last time and this is our last chance, and then it fucking happens again.
We've
하지만 세로즈는 녹취록이 고환이 시킨 것이라고 밝혔고 화상 자국은 고환이 자해한 것이다. 평소에도 자해를 자주 하고 폭력을 휘둘러 경찰들이 체포하려 했다. 이러한 내용들은 전부 경찰 측에 자료가 남아있다. 그 자료를 토대로 고환과는 이미 이혼했다. 양육권은 세로즈가 가져가고 고환이 아이들이 18세가 될 때까지 접근금지 처분을 받았다고 인스타를 통해 밝혔다. 아직까지는 서로의 주장을 뒷받칠 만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해 함부로 믿기는 어렵지만 인과함께가 재밌게 본 채널이 한순간에 망하다 보니 뭔가 좀 안타깝기도 하다. 서로 문제를 잘 해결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고환이 잘못한 것 같은가? 세로즈가 잘못한 것 같은가? 자, 잘나갔던 커플 유튜버였으나 가정폭력으로 불타오르고 있는 국제 커플 진앤쥬스에 대해 심판해보도록 하자. 진앤쥬스 그대들은 둘 사이의 개인적인 분쟁으로 많은 구독자들에게 걱정을 끼쳤으며 그대의 아이들에게 불행을 가져왔다. 진앤쥬스 그대들은 하루빨리 증거를 제출하여 진실을 밝힐 것을 명한다.